메가박스에서 일륜도 굿즈가 나왔는데요. 온라인 2차 구매에서 겨우겨우 성공했습니다. 10월 3일은 수령 첫날이었고요. 굳이 코엑스를 간 거는 중복 교환이 쉬울 거라고 생각해서였습니다. 키오스크에서 교환 영수증을 받고 대기 없이 4개 교환받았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저는 탄지로와 교메이를 노리고 있었는데요. 첫 번째는 탄지로 나왔습니다. 너무 좋더라고요. 두 번째는 이노스케. 세 번째에서는 교메이 나와줘서 여기서 이미 끝났거든요. 그리고 네 번째에서 기유까지 나왔습니다. 중복이 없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은데 원하던 탄지로와 교메이를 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탄지로의 일륜도는 깔끔하게 검은색이라 좋았습니다. 교메이는 전투력도 전투력이지만 성우가 한일 양쪽 다 좋아하는 분들이라 갖고 싶었고요. 이번에 굿즈 수량도 그렇고 구매 방식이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오전 7시에 티켓팅이라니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